모든 엄마들의 고민인 편식. 그리고 여기 특별한 도시락으로 아이의 입맛을 사로잡은 어머니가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뭔가 특별한 도시락을 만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왔거든요. 선생님 맞으신가요?
아, 네. 네네. 제가 만듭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겉보기엔 평범한 가정집, 그러나 현정 씨가 주방에 입성하면 이곳엔 마법이 펼쳐집니다. 스크린 속에서 웃고 있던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도시락 속에 짜잔! 동심 백 퍼센트를 채워줄 오늘의 주인공.
저는 캐릭터 도시락을 만드는 도시락 디자이너 조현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의 편식도 동심도 제대로 챙길 도시락 아트의 세계, 조현정 씨를 소개합니다. 사실 현정 씨는 평범한 주부, 캐릭터 도시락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다고요?
어, 유아식을 처음 시작했었는데 그냥 저희 아이가 되게 막 활동적인 편이에요. 그래서 밥상에 앉는 것 자체가 안 되는 친구라서 그게 좀 식습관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좀 차라리 음식을 재밌게 만들어주자 해서 시작된 것 같아요.
아이가 밥상에 앉아 행복하게 밥을 먹길 바랐던 현정 씨. 그렇게 밥 위에 눈, 코, 입을 얹기 시작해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를 만드는 것으로 진화한 건데요.
네, 그래도 아이가 이제 눈 같은 게 붙어 있으니까 되게 신기해서 눈부터 이렇게 떼서 먹고 그러더라고요. 되게 재밌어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도 엄마 이제 또 눈도 붙여주고 입도 만들어줘 라고 하길래 이제 캐릭터 많이 만들게 됐죠.
돌아다니면서 먹지 않아도 아이가 먹는 즐거움을 스스로 깨닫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낀 현정 씨. 그렇게 만든 캐릭터 도시락이 무려 백사십여 종이랍니다.
저희가 부탁드리는 어떤 형태나 그런 것도 가능한 건가요?
네, 뭐 시중에 있는 캐릭터들은 전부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국민 캐릭터로 도시락 만들기 가능할까요?
아, 네, 완전 가능하죠.
이 정도로 누워서 떡 먹기라는 듯 자신만만하게 밥부터 앉히는 현정 씨. 그다음 사각팬에 노란 달걀물을 부어 달걀말이를 만드는데요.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예쁜 모양의 틀 속에 달걀말이를 넣는데 과연 어떤 모양으로 바뀌게 될지. 그리고 오늘 도시락의 핵심 재료는 바로 이 비트가루.
자, 이렇게 비트물을 만들어줬어요.
아이가 먹는 도시락인 만큼 색을 내는 작업도 전부 천연 재료를 사용한다는데요. 캐릭터의 얼굴 색을 구현하기 위해 비트물을 밥에 섞는데요. 야, 정말 분홍색 밥이 완성이 됐네요. 에? 아이, 보기 좋아라.
그래도 꾸준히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일할 때도 그 막 픽셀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막 일 픽셀 막 이렇게 나가고 이런 거 민감하다 보니까 약간 이것도 좀 오차 없이 만들려고 <laughs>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섬세한 도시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 하나 만들 때 두세 시간 이상이 소요가 된다는데, 그러다 보니 남편이 불만을 토로할 때가 있답니다.
너무 애 도시락 싸는데 시간을 다 보내니까 뭐 자기랑 시간을 더 보낸다기보다 육아를 자기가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다 <laughs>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끝나고 애랑 놀아주면 좋겠다.
하지만 아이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즐거운 일 멈출 순 없겠죠? 도시락을 먹고 모락모락 성장하는 아이를 봤을 때 본인의 일이 정답이라 굳게 확신한답니다.
도시락을 싸주면 안 먹던 밥을 잘 먹으니까 뭔가 제가 꼭 해야 되는 일 같아서 이거 하면서 스트레스 좀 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캐릭터의 윤곽이 잡히면 그 주변을 꾸밀 반찬들을 준비합니다. 소시지에 눈을 붙인 후 데쳐서 기름기를 쏙 빼주고요. 틀 속에 들어갔던 달걀말이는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밤하늘을 수놓을 듯 예쁜 별 모양으로 변신했네요.
진짜 간단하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 도시락 가운데 캐릭터를 두고 최대한 화려하게 장식을 해주면 모니터에서 당장 튀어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닌 캐릭터 도시락이 완성됐습니다. 도시락이 완성되고 누군가 기다리는 현정 씨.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바로 도시락의 주인공 아들 로준이, 솔직한 맛 평가 부탁해요.
두둥 두둥.
<laughs> 루피다. 루피 맞아요?
뚜껑 열기가 무섭게 식사를 시작한 로준이, 뭐라? 편식을 했던 아이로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잘 먹는구만.
로준이 아기 때는 밥 잘 안 먹었어요?
네. 네.
왜요?
저 먹기 싫어서
지금은 어때요?
먹을 수 있어요. 어, 도시락을 주면은 잘 먹는데 그냥 밥을 주면 안 먹어요.
잘 먹는 아이를 보며 오늘도 뿌듯함 정립. 하지만 현정 씨에겐 더 큰 꿈이 있다는데요.
지금 아직 백 몇 개밖에 안 됐지만 뭐 앞으로 한 천 개 뭐 이렇게 <laughs> 진짜 못 만드는 캐릭터가 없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일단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로준이를 위해, 그리고 수많은 어린이들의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 오늘도 캐릭터 도시락을 만든다는 현정 씨. 언제나 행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